자, 여기서는요, 이 그 수량을 그 나타내는 그런 표현의 그 마지막 부분인데, 여기서는 이제 그 이 수량을 나타낼 때 이 관용적으로 나타내는 그런 표현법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둘씩 그 짝을 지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그 set이 a number of, 이게 a number of는 many의 뜻입니다. many. 그러니까 이제 복수의 개념이니까 이 복수명사가 뒤에는 오겠죠. 근데 이 a number of하고 이제 그 같은 개념으로 쓰일 수 있는 a variety of가 있습니다. A variety of. 이것도 이제 여러, 여러, 여럿이라는 뜻인데 복수 개념이기 때문에 물론 여기 이제 복수 명사가 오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a number of, 그러니까 이거 many의 뜻이죠. People were in the meeting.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미팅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회의에 참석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a number of가 many의 뜻이라면 an amount of는 much의 뜻입니다. much. 그러니까 양의 개념이니까 물론 뒤에는 이제 불가산 명사가 오겠죠. A number of에 대해서 a variety of가 있다면은 an amount of에 대해서는 a deal of가 있습니다. A deal of. 뒤에는 물론 이제 이것도 이제 그 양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제 불가산 명사가 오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 세트가 되고요. 이제는 여기는 이제 a가 붙었는데 부정관사가, 여기는 이제 정관사 the가 붙어요. The number of. 이때 the number of라는 것은 뭐뭐에 대한 수라는 의미입니다. 여기 보시면 the number of chairs in the room. 그러니까 방 안에 있는 chairs, 의자의 수가 10개다. 이때 the number of는 이 뭐뭐에 대한 수를 얘기하기 때문에 물론 뒤에는 가산명사가 오겠죠. 자, 이제 여기가 이제 an amount of라면 또 여기서는 이 부정관사 대신에 정관사가 붙어가지고 the amount of, 이 뜻은 이제 뭐뭐에 대한 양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the amount of water in the pan, 팬 속에 있는 물의 양이 is not enough, 충분하지 않다. 그래서 the number of는 뭐뭐에 대한 수라는 뜻이고 the amount of는 뭐뭐에 대한 양이라는 뜻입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그 수량을 나타내는 요런 이제 그 네 가지 그 관용어 이제 표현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는 many의 뜻이고 이건 much고요. The number of는 뭐뭐에 대한 수, the amount of는 뭐뭐에 대한 양이라는 말을 이제 가리키게 됩니다. 자, 요런 설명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이제 문제 같이 한번 해보죠.
자, 1번이요. The number of employees. 이때 the number of는 수라는 뜻이죠. 그 고용인의 수가 만약에 a number of 하면은 many employees가 되겠죠. 많은 고용인들이 자, have recently been 최근에 have been transferred to new branch office in 부산. 부산에 있는 새로운 거기 지사로 옮겨갔습니다. 자, 이때 이 그 고용인의 수가 새 branch로 옮겨갈 수는 없는 거죠. 많은 고용인들이 부산에 있는 branch office로 옮겨갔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the number of가 아니라 a number of, many의 뜻을 나타내야 되겠죠. 그러니까 the를 여기서 a로 고쳐야 되겠죠. 자, 그러니까 1번은 a number of와 the number of의 그 뜻의 차이를 이제 물어본 거고요. 자, Institution of Higher Learning. 그러니까 higher learning이라는 것은 고등교육이죠. Institution은 기관, 그러니까 고등교육의 기관은 get their funds, 그들의 기금을 얻는다. From a variety of source. 자, 이때 a variety of라는 것은 여럿이라는 그 a number of가 many라는 뜻을 가지면은 a variety of도 이제 는 이제 여럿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제 a variety of 뒤에는 이제 여기 복수명사가 오죠. 그러니까 여기 소스가 단수명사잖아요. 그러니까 복수명사를 고쳐야 되겠죠. 그래서 이 고등교육의 기관들은, 그렇죠? 여러 소스로부터 그 자기들의 기금을 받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제 이 a number of 대신에 a variety of의 그 개념을 이제 물어본 거고요. 자, 3번은요. There exist a good papers by linguists on the grammar of interrogatives. 자, 여기 보시면은 interrogatives라는 말은 의문문이죠. 의문문의 문법에 대한 linguists, 언어학자들에 의한 papers. 이 papers라는 것은 서류라는 뜻도 되지만 내용상으로 봐서 여기서는 논문이라는 뜻이죠. 논문. 그러니까 언어학자들의 그 이 논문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여기 뭐가 올까요? 자, a good amount of. 그러면 이제 양이라는 뜻이죠. 아, much 뜻이죠. much. 근데 papers가 이미 복수니까 amount는 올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a good view of paper, a number of, 그 다음에 a good list of paper. 자, 이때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많은 논문의 양을 거기 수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C번이 맞는 답이겠죠. Number of, 그러니까 many의 뜻이죠. 그러니까 많은 수의 훌륭한 그런 끝, 훌륭한 많은 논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 papers가 가산명사가 되기 때문에 복수요. amount는 아니지만 B, C, D 중에서 문맥상 맞는 말은 이제 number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자, two waterfalls. 이건 폭포수죠. Within the city limit. 그러니까 이 시로 제한된 within 그 내에서의 두 개의 그 waterfalls 폭포가 supply Rochester, New York, 뉴욕주에 있는 그 로체스터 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뭘 제공하나요? With an enormous number of electric power. 그러니까 이 전기죠. 이건 전기. 그러니까 전기를 이런 거에 대한 전기를 공급합니다. 이때 supply A 그 다음에 with B죠. 이게 A에게 B를 제공하다. 그래서 시로 제한된 두 개의 폭포수는 뉴욕주에 있는 로체스터 그 시에다가 이러이러한 전기를 공급합니다. Supply 이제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 그 electric power라는 것은 불가산 명사지요. 그러니까 이게 number가 올 수가 없죠. amount겠죠. An amount of. 그러니까 이제 much 많은 많은 양의 전기를 공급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number가 아니라 이 number를 amount로 고쳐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an enormous amount of much 뜻을 나타내기 때문에 D를 이제 amount로 고쳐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5번은 This company does a great deal. 자, a deal of는 much의 뜻이죠. 역시 much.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불가산 명사가 오겠죠. With foreign firms. 그러니까 이 회사는 외국 회사와 많은 뭐뭐를 합니다. Especially in the Far East. 특별히 극동 지역에 있는 회사와 외국 회사와 뭐뭐를 합니다. 자, 많은 양의 경제를 한다. Finance란 말은 재정이고요. 비즈니스란 말은 사업이라는 말이고 affairs란 말은 사건이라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문맥상 의미가 맞는 그런 이제 명사를 고르는데 여기서는 이제 비즈니스가 되겠죠. 그래서 a deal of 이거는 이제 much 많은 사업을 외국 회사와 많은 사업을 합니다. 이제 그런 이제 의미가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 넷 중에서 이 문맥상 그 맞는 명사를 이제 고르는 그런 이제 문제가 됐었고요. 자, 6번은요. According to recent report. 그러니까 최근의 보고서에 따르면 the number of sugar. 여기서 벌써 틀렸죠. Sugar라는 것은 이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the number of 뭐뭐에 대한 수라는 뜻이 나오는 게 아니죠. 자, 계속 해볼게요. That Americans consume does not vary significantly from year to year. 자, 그러니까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인들이 consume, 소비하는 그 설탕의 수는 해마다 크게 늘어나고 있지 않다, 변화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설탕의 양을 얘기하는 거겠죠, 여기서는. 그러니까 the number가 아니라 the amount of. 그러니까 설탕의 양이란 말이죠. 설탕의 양. 그래서 여기서 number를 이제 amount로 고쳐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요. 여기 이 강좌에서는 그 수량을 나타내는 그런 이제 관용적인 표현을 이제 살펴본 겁니다. A number of는 many의 뜻이고, 그 다음에 an amount of는 much의 뜻인데, 거기에 준하는, many에 준하는 표현이 또 a variety of가 있고요. 또 an amount of에 준하는 표현이 a deal of라는 또 그 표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부정 저기 이 관사 대신에 정관사가 붙으면 the number of는 뭐뭐에 대한 수를 가리키는 거고 the amount of는 뭐뭐에 대한 양을 가리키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죠. 자, 그렇게 정리를 하시고 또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